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할렐루야. 12월 20일 수요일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하나님께 찬양 올려 드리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귀하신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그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서 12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둘째 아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둘째 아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한 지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입니다. 몇 달 전에 편지를 보낸 후에 또다시 편지를 쓴 이유는 재림신앙에 대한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재림신앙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현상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재림신앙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려운 사람도 생겨났다라는 말을 듣게 된 것입니다. 생업을 포기하고 무의도식하면서 그저 재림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은 거죠. 주님의 재림이 반드시 자신들의 세대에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날만 기다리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과거 재림파 이단이 한국교회를 휩쓴 적이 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직장도 포기하고 일상을 포기하고 교회에 모여서 기도만 하고 재림만 기다리는 사회적 병리 현상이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했었는데, 이런 비슷한 현상이 데살로니가에도 크게 일어날 조짐이 있다는 것을 느낀 것입니다. 이는 심각하게 잘못된 신앙이죠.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고 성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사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이상한 불필요한 집단이 되게 하는 그런 아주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급히 두 번째 편지를 써서 데살로니가 교회로 발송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실천적일 수밖에 없어요. 즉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부분을 사도 바울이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바울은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 가르쳤을까요? 첫 번째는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교훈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이 교훈은 이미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언급을 했던 부분입니다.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고 빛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밤에 도적을 맞는 것처럼 황당한 일을 당할 일은 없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있으므로 재림의 날이 임했을 때 마치 도둑 맞은 것처럼 인생이 깡그리채 사라지는 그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일은 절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두려워할 이유, 그리고 재림의 날이 가까이 왔다, 뭐 언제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미 빛 가운데 있다가 빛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놀라운 일, 새로운 일 전혀 알지 못했다가 당하는 그런 황당한 일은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어떤 영적 현상이나 말이나 편지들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상치 못했던 어떤 정보, 신비한 현상들, 사람들의 거짓이 원인을 제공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재림의 때를 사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원리를 가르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런 잘못된 이야기, 정보를 듣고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림의 때를 사는 두 번째 방법은 거짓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미혹되지 않는 거예요. 영적 현상들, 말이나 편지들, 어떤 사람들의 개인적인 카리스마 이런 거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말세에 미혹하는 자들은 주님의 재림 문제를 가지고 성도들을 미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재림의 때를 자기가 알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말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그리고 결국은 내가 그날 아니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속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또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대놓고 이렇게 주장하지 않겠죠. 그러나 미혹된 사람들에게는 차차 대놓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하고 복종을 강요하게 될 것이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아주 명확하고 정확하게 진단을 내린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성도가 되면, 특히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두려워한다면 그런 사람은 거짓의 무리에 현혹되기가 쉬운 사람이고 또 이미 현혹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빛 가운데 살며 빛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성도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기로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에 넘어가거나 두려운 마음이 이미 있다면 거짓에 속아서 하나님의 주님의 재림을 영광스럽게 맞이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때 심판을 받는 자의 자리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두려워하는 자들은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심판에 이르는 두려움을 조장하는 자들은 사탄의 조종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으로 인해 놀라운 현상들도 보여준다라는 거죠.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서 10절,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두려움을 조장하던 자들은 이 사탄의 하수인들이고 사탄의 하수인들로서 자기가 하나님 것처럼 사람을 속이는 자들이다. 사탄은요, 이 사람들의 악한 계획에 성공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물론 그것이 사탄 자신의 계획이겠죠. 각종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속임수들을 이 악한 사람들에게 제공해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서 두려움에 떨게 된다면 사탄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니까 절대로 두려워하거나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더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탄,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어서 이 말세에 대한 잘못된 정보에 흔들리고 두려워해서 결국 쓰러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한 말을 하는 거예요. 바로 그들은 진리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선택받지 못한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선택받지 못했기에, 진리에 사로잡히지 못했기에 결국 쉽게 흔들리고 쉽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말세에 미혹되는 사람들은 결국 진리 때문이 아닌가, 그 진리가 책임지셔야 될 일이 아닌가, 진리께서 택해주지 않으셨으니까 이들이 거짓에 속아서 결국 멸망에 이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질문이 나올 줄 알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고. 그들은 본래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진리를 좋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진리의 선택을 받지 못했고 결국 미혹돼서 망한다라는 것이죠. 2장 11절 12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세 번째 재림의 때를 준비하는 성도들의 삶의 태도에 대해 생각해 보겠는데요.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재림의 때를 준비하고 살아가는 세 번째 방법으로 근면성실을 제시합니다. 즉 게으르지 않고 질서 있게 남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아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 8절을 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믿는 우리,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된 우리는 질 수 있는 빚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다. 사랑의 빚밖에 없다.
재림을 기다린다고 무의도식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식을 얻기 위해서 할 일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양식에 대한 빚을 지는 거예요. 남에게 폐를 끼치는 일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은 사랑의 빚만 갚고 살아가는 사람, 사랑의 빚만 지고 사랑의 빚만 갚고 살아가야 될 선택받은 의인들의 삶이 아닌 거예요. 사랑의 빚을 진 자에게 주신 사명을 완전히 무시하는 아주 잘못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재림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은요, 그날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근면성실해야 되고 게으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 책임을 회피하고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한 사도 바울은 나아가 사랑으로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장 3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3장 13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열심히 사랑의 빚을 갚으며 섬기며 살아야 되는 것이지, 재림의 날을 기다린다고 손을 놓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무의도식하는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그 귀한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말세, 곧 임박한 재림의 때를 올바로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1장 10절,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너희가 믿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거듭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었으니, 즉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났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된다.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나 둘째 예수가 되었으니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살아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둘째 예수들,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려는 영광을 올려드리려는 열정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거짓에 미혹되지 않고 미혹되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책임 없는 나태한 삶에서 벗어나서 성실하고 질서 있게 행동하고 자신과 남을 배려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빚을 져야 한다면 사랑의 빚만 져야 됩니다. 힘을 다해 그 빚을 갚으며 살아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하는 거예요. 그 열정이 우리 안에 가득해야 말세를 사는 올바른 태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아름답지 않은 삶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려고, 참 신자다운 삶, 재림을 온전히 기다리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려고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고 자기의 결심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서 여러분 둘째 예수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게 해달라고 쉼없이 기도할 것이다. 너희들도 함께 기도해서 말세를 온전히 바르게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장 11절 12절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MEC 나눔교회 성도들 모두가 임박한 재림의 때를 올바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서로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계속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절대 게으르지 않고 언제나 믿음으로 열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나아가 믿음의 역사를 온전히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의 계절, 이제 성탄절이 내일 모레인데요. 우리 모두 이 땅에 오셔서 평생토록 하나님을 기뻐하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둘째 아들로 온전히 태어나서 온전하게 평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다가 재림의 날 영광스럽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이 우리를 오늘도 이끌어 주기를 바라며 이렇게 겸비하게 듣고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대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둘째 아들답게, 둘째 예수답게, 예수 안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 정말 선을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주님의 그때를 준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